사무엘하 7장 18절에서 마지막 절 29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보겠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주기로 들은 대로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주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주의 종에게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사무엘하 7장 말씀은 다윗 언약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셨고 오늘 18절부터 우리가 읽은 말씀은 다윗이 그 말씀 앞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제 묵상했던 것처럼 다윗에게 어떻게 말씀해 주셨습니까? 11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편 127편 말씀에 우리 시인이 고백하기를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다윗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성도들의 집을 세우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여서 하나님은 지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드시는 중이고 우리 가정을, 우리 또 집이라고 표현되지만 우리 교회 공동체를 전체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계시는 주권을 가지고 주도적으로 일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배웁니다. 다윗이 그 하나님 앞에 이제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가서 말씀을, 기도를 드리는데요. 먼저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14절에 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다윗에게 나는 너의 아버지, 또 너는 내 아들이 된다. 또 마찬가지로 너의 아들, 너의 씨, 너의 몸에서 날 씨 솔로몬도 그에게도 내가 아버지가 되고 또 그는 나의 아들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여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면서 이 아침에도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아들이라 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죄 짓지 말라, 죄 지으면 안 된다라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너무 잘 아셔서 14절에 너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데 죄를 지으면 내가 채찍 들 것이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더 빚어져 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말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그 마음을 깨달은 다윗은 한층 더 깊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18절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첫 번째 보이는 반응을 기록하기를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라고 이야기하죠. 자, 다윗은 왕궁에서 생각을 했었는데요. 나는 이렇게 좋은 집에 사는데 하나님의 궤는 회장 가운데, 휘장 가운데, 텐트 가운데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생각은 귀한 것이지만 오늘 이 말씀 18절은 직접 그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는 행위로 이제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직접 하나님 앞에 나가서 앉게 되죠. 그러면서 오늘 말씀 18절 이후에 쭉 보면 주 여호와여, 여호와 하나님이여 라고 개인적으로 하나님, 아버지라고 아들과 아버지의 이 대화처럼 살갑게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7장 2절에서는 그를 하나님을 생각하기를 그분이 아니라 그것, 하나님의 궤, 그게 휘장 가운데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멀리 이야기했는데요. 아주 가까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께서 목회자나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 하나님, 우리 아버지, 내 아버지가 되는 과정이 이 앉는 과정입니다.
다윗이 처음에는 또 많은 것을 하려고 그랬죠. 하나님, 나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하나님 나라 위해서 나 많은 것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또 주위에 있는 나단 선지자가 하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 하고 싶은데 하나님은 하지 마라. 지금 네가 해야 되는 건 내 앞에 와서 앉고 나와 교제하는 게 먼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법을 배우는 것, 그것이 오히려 더 깊은 영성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다윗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전쟁도 하지 않고 왕정도 하지 않냐? 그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와서 앉는 것은 게으른 것도 아니고 금욕주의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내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이 내 앞에서 내 삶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행위죠. 우리는 그것을 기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힘을 빼고 내 뜻을, 내 계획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들었으니 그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 앉다, 하나님 앞에 앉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 와서 앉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내 뜻 이거 이루어지게 도와주십시오라는 기도보다, 그것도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해야 되지만, 하나님 나를 향한 뜻이 무엇입니까? 그 뜻이 나를 통해서 조금 어려울지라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싸우라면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세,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18절 후반절에 보면 첫 마디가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 목동이었잖아. 그런데 지금 왕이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아니? 너 20년 전, 30년 전부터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부르고 사람을 통해서 훈련시키고 광야에 내몰고 그것이 하나님의 하신 일이다라는 것을 깨닫고 내가 열심히 해서 왕이 된 게 아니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이런 나를 써주심에 감사합니다 라는 기도로 먼저 나아갑니다. 그리고 19절에는 하나님 먼 장래일까지 깊이 아마도 다윗은 선지자여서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자기가 상징하고 있는 왕국의 진짜 왕은 예수님으로 오셔야 되는구나라는 먼 일을 깨닫고 지금 기도하는 것인데요. 자기 아들 솔로몬, 아직 자기는 누가 왕이 되어야 될지도 후임 왕이 되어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끝까지 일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역사를 보면 이 유다 지파가 400년 뒤에 망하죠. 바벨론 나라에 망했을 때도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습니다. 온 나라가 망하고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을 때도 다니엘이 고백하기를 나라는 망했지만 유다 왕조는 끝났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고 계시는구나. 영원히 망하지 아니할 나라에 그 지금 왕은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다니엘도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다윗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왕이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고 또 주의 보좌는 영원히 변치 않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 누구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이제 기도를 이어갑니다. 그리고 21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19절, 20절, 21절에 연거푸 나오는 것이 주는 여호와고 나는 종입니다. 주는 여호와시요 나는 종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다윗이 지금 국가를 운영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 세우시고 나는 수종들 뿐입니다 라고 순종의 자세로 주의 뜻이 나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23절부터는 나뿐만 아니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전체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여서 어떤 나라가 이 나라처럼 내가 다스린 이 나라처럼 된 나라가 없는 것은 하나님을 왕으로 삼은 나라가 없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우리 교회도 우리 나라도 주의 백성이 되어서 주의 뜻을 수종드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아버지요 아들이지만 국가를 보면 하나님 왕이시고 우리는 백성이 되는 이 고백을 지금 다윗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기도하는 이 다윗의 고백 중에서 한 구절을 더 보면요, 우리 27절을 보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깊이 하나님 앞에 왕으로서의 바른 자세, 하나님 앞에 가서 앉는 행위, 기도를 배운 다윗이 그 깨달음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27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교제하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말씀의 바른 반응은, 묵상을 하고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듣고 난 바른 반응은 하나님, 이 뜻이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 주옵소서. 이렇게 말씀 하나님과 함께 더 깊은 교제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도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앉아 있는데요. 우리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주님과 더 깊이 나아갈 수 있는 마음 생겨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모든 일들은 정말 우리를 아버지 되시니 우리의 쓸 것을 미리 아시고 더 잘 아시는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또 약속하신 대로 이루게 하옵소서라고 주님 앞에 맡겨드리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